이 포토가 제가 만들었던 종묘 보인다고 했는데 짜잔, 종묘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종묘죠. 종묘. 종묘는 알려드리냐면요. 종묘는 조선시대 거라고 합니다. 조선시대는 소재지라고 적혀있는데요. 소재지는 서울특별 종로구 훈정동 1-2로 적혀있고요. 항상 말하죠. 항상 말하고요. 이 종묘 그러면 건립연도가 1394년이라고 합니다. 그다음에 이게 1995년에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등재된 물건인데요. 근데 이 보면 이렇게 얘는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. 10번째 왕까지는 묘가 있고요. 묘. 그 다음에 옆에 보면 영조부터 있어요. 영조, 정, 얘 가까이 볼게요. 얘가 영조예요. 얘가 영조. 안 보이죠? 얘가 영조, 정조, 순조, 이종, 현종, 형종. 예, 현종입니다. 철종, 그 다음에 고종. 철종, 철종, 조선의 마지막 왕, 철종. 여러분, 대한제국의 왕들이자 조선의 마지막 왕들 두 명인데요. 얘는 고종입니다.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고종. 얘는 얘하고 미인분씨라는 명성 황후가 있어요. 걔가 죽제를 낳은 아들 순조 마지막 대한제국 마지막 왕하고 조선의 마지막 왕이 부르죠. 바로 순조입니다. 이 종묘를 제가 만들었고요. 어디 놔둘지 이걸 넘겨주세요. 자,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 위에 보면 첫 번째, 그 다음에 여기서 넓으니까 여기 위에 추천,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추천 해드리면 제가 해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요. 알림 밑에 알림 설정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안녕.